안녕하세요, 수락산 호랭입니다. 지금 양만장 가고 있어요. 오늘도 여덟 시에 모이기로 했습니다. 아, 오늘은 투어가 계곡 투어지 뭐. 계곡 투어, 계곡 투어. 백담사 계곡 갑니다. 어, 더우니까, 낮에 더우니까, 아, 바이크 오래 못하겠고, 네. 오전에 짧게 타고 계곡에서 놀다가, 네, 일찍 복귀하는 걸로. 인제니까 뭐 금방이지 뭐. 자, 아침부터 덥네요. 더워. 덥습니다. 더워. 멈추면 더워요. 오, 오, 시원해, 시원해. 오씨, 뭐 이렇게 빨리 가, 쟤네. 와, 씨.
와, 여기서 뭐 이렇게 빨리 가? 와, 참. 아, 뒤에 고프로 삼백육십 도 고프로 달고 저렇게 씨 와리가리하고 스벅 지나서 여기서 단속한다는 거지? 나는 뭐 낮에 올 일이, 올 일이 없으니까. 아침 여기 일곱 시 이십 분에 지나가네. 팔당 터널.
일 등이 일 등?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집도 가까우면서.
네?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집도 가까우면서.
맨날 지각해서.
아, 똥불 딱 있네, 여기. 딱이네. 음료수 사가지고 자리 잡고 대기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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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딱 잡았네. 어.
티슈 좀 갖고 올게.
뭐 그냥 먹으면 되지 뭐. 어차피 더러워질 거. 어.
안녕하세요.
야, 그래. 회비 내고 음료수 하나 먹어라.
회비 내고, 회비 내야 돼요. 회비 내고 음료수 뭐야?
아, 내가 누가, 이거에, 왜 그러냐면 내가 누구한테 받은지를 모르게 기억을 못해. 그러니까 이게 하나 없어지면 회비 낸 사람이야, 그 사람은. 이걸 두 개 먹으면 회비를 두 번 내면 돼.
아,
쟤는 오늘 저거야. 맨 뒤에서 그냥 내비 찍고 오라고 내가 그럴 거야.
안 그래도 느린데 진짜 조카가 이번 뒤에 다 밀렸지.
아, 왜, 아니, 왜 그러냐면, 그래, 그것도 그거고, 뒤에서 붙고 앞에서 멀어지면 쟤 조마조마해서 사람 애 조, 조카 태우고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냥 혼자 천천히 오라고. 아직 이만큼 안 온 거야, 사람들이.
아, 이만큼 안 온 거야? 아니야, 괜찮아. 어, 완전 여름 거네.
어?
완전 여름.
여름까지 이게 이렇게 입어도 더워. 나 어저께 죽는 줄 알았어. 나 차 뒤,
네.
차 뒤에서 나 죽는 줄 알았어. 와, 뭐 이렇게 더운 거야, 차 뒤에.
어디 아침에는 좀 춥지 않으셨어요?
아니, 괜찮은데? 여기, 여기 오니까 춥네.
네.
서울은 괜찮은데 여기 오니까.
한참 이렇게 달릴 때는 네.
아, 그래요? 서울은 더워요?
서울은 별로 안 시원해.
어제 바람이 엄청 불었는데?
태풍 바람이지. 안녕하세요.
자, 조카 안녕. 회비.
야, 근데 왜 오토바이에서 삐걱삐걱 소리 하지?
세 개 줘, 세 개. 킴코라서 그래, 킴코라서.
<laughs> 야, 그러게.
그 정도는 감안해야지. 킴코를 탈 거면 그 정도는 감안해야 돼.
이만 킬로 안 됐지 않아요?
회비. 회비.
시, 십만 원짜리 아니지?
백만 원짜리야.
오늘도 또 십만 원짜리.
저번 주가 마지막이라면서요?
<laughs> 야, 그거 전 세계로 방영됐어.
없어, 돈 씨야. 전 재산이다, 이거. 와.
아이고.
마셔. 아, 조카 또 온 거야? 어. 아, 조카 물놀이만 하면 오는구만. 물놀이만 와.
야, 조카 잘 챙겨. 나 못 봐.
알았어, 내가 챙길게. <laughs> 알았어. 재호가 너 언제 왔어?
내가 못 챙기니까.
알았어. 야, 저 한남동 어디 갔어?
물놀이 때 딱
인자, 인자 일어났대요. 한남동? 네, 버리고 가라는데? 한남동 거지?
버리고 가라고 하더라고.
저기로, 저기로 와. 오라 그래. 화양강.
아, 이래, 이제 일어났대? 아, 아까 나 내 앞에 지나가던데? 뭔 소리예요? 아니었나?
다른, 다른 거 사람이겠지? 저기 뭐야.
아니야, 한남동 거지 맞는데?
아니, 저 인천에서 오고 있는 애도 한 명 지금 일어났다고.
어, 아니, 저기 한남동? 맞네.
아, 맞네요.
아, 맞아. 내 앞에 아까 지나갔다니까.
화양강, 화양강으로 바로 오라고 그랬어. 벨트?
벨트 있는 쪽에.
아, 그러면 그거는 이따가 한번 들어봐야 돼, 소리를. 아, 그래? 조용한 데서.
저 삐걱삐걱 소리 나는데?
삐걱삐걱 소리 난다고? 벨, 삑삑삑 소리 뭐.
이게 삐걱삐걱 얘기하니까 좁아.
아, 쇼바 쪽? 그러면 뭐 괜찮아, 그런 거는, 쇼바는. 벨트 이런 거면 빨리 갈아야 돼. 무조건 갈아야 돼. 야, 아직 세 명이 회비를 안 냈는데?
괜찮은데?
안녕하세요. 뭐 이거 먹으면 되는 거야?
어, 마시면 돼. 탄산 나 준비해놨어.
더운가 보구나.
탄산 준비했는데 커피를 마셨어. 씨.
더운데 뭐 칠월에 이 정도면 뭐 양호하다 생각해.
다 왔어. 어, 다 왔어.
원래 칠월이 굉장히
열네 명이야?
열다섯 명, 열네 대 열다섯 명, 열여섯 명. 맨 뒤에서 내비 찍고 혼자 오고. 아, 저, 저 먼저 올려줄게 지금. 아니, 왜 그러냐면 괜히 중간에 있으면 위험해. 앞으로 계속 내가 큐스 형 나와도 넌 이 번이야. 내가 보면 큐스 형보다는 너가 더 못 타. 그게 잘 타고 못 타고가 뭐냐면 사고 나냐 안 나고 그냥 그거야. 나 때려 박을까봐 나 무서워서 씨발 이쪽에 쓴다니까? 첫 번째 화양강에서 거기 콜, 밴드에다 올려놓을 거니까. 그리고 로드는 추월하면 안 돼. 내 뒤에 지금 보게 딱 보면 내 건지 딱 알 거야 아마. 똥불, 똥불 하나 있어.
철원인가 뭐
똥불 뒤에. 똥불 하나 달아놔서 그거 나 보고. 왜 그러냐면 많으면 내가 누군지 모르고 지나가 볼 수도 있다고. 저 콜방 저기 하나 만들어놨으니까 블루투스 연결하면 되고.
있어 있어.
자, 가자.
우리 밥 먹는데 밥 먹는데 맞은편에 다.
자, 준비해가지고 저 쓰레기차 앞으로 갔다 와, 갔다 와.
아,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요.
어. 어, 번호 오천 번이요?